누적 진행 100만 건, 쉽고 빠른 진행, 검증된 프리미엄 피파 대낙. 피파대낙.com. 구글에 피파 대낙을 검색하세요. 추천인의 BJ 원창연을 선택해주세요. 정말 감사합니다.
근데 저처럼 머리 큰 사람은 이거 안 돼요. 전 머리가 커가지고 이게 안 들어가거든. 그래서 그 위에 걸쳐 놓은 거라고 이거 마법사처럼. 잘 생각해. 근데 한국이 재미가 없긴 해. 슬기 지금 다 해봤어. 지금 뮌헨 해봤지, 레알 해봤지, 첼다니를 안 했네.
아니 예장님 자꾸 꼬셔요.
그러고 보니까. 아, 나도 한국이잖아.
<clears throat>
근데 약간 그 요번 월드컵 한국으로 바꿨거든. 근데 존나 재밌다. 봐봐. 어때? 진짜 대한민국이지.
플레이팅을 잘한 음식물 쓰레기가.
근데 첼시는 여기 무조건 셰브첸코 박아주긴 해야 되거든.
돈이 안 되니까.
돈이 안 되니까. 그러니까 세브첸코를 못 쓰면은 첼시가 이유가 없어. 아, 오! 100만원?
가락이 형 팀 첼시 보다가.
아, 가락이 형 거 보지마. 우와.
아.
아케 뭐야? 아케 개 좋다. 와, 12개 살 수 있다.
뭐하냐.
저거 진짜 안 나와, 자기야.
아 진짜 이 사람이 삭제하고 무슨 돈을 날려먹어 이 오빠가.
아니야. 아니, 해봐. 안 나온다니까, 자기야.
아 참 정말.
이봐. 오케이!
봤죠? 봤죠?
오케이!
봤죠? 봤죠? 뭘 징징대 이 새끼야 조용히 해.
왜 그래, 왜 그래? 자기야, 왜 그래?
아 부정 탔어 저 새끼 때문에 씨발.
오! 오! 자기야, 욕하면 어떡해!
피진녀라. 아니 뭘 징징대. 네 여자친구 없지? 아.
<laughs> 왜 그래? 자기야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.
지금 잠시 카드팩이 안 나와서 죄송해요.
아, 저 씨, 뭐 가스나야.
아니야, 자기야.
야, 뭐 가스나야.
아니야, 자기야, 괜찮아, 자기야.
진짜. 아, 제가 예민해서 그랬어요.
죄송합니다.
얼굴 빨개졌어. 아니, 그러니까 제가 <laughs> 예, 욕 안 할게요.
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이게 잘 나오는 때가 있는데 오늘은 아닌 거야. 크리스마스라. 이렇게 나온다니까. 크리스마스라 그래.
구라형 하요.
어서오세요. 아니, 그건 그렇고 잠깐만 있어봐.
오빠 일단 닉네임 변경권을 사야 할 것 같은데.
왜? 아, 뚜시? 뚜시 누구 있어? 아니면 뚜록바 어때? <laughs> 어디 있어? 첼시 레전드.
아, 첼시 레전드긴 한데 내가.
닮기도 했고.
첼시 팬 이름이 블루스래.
어?
오?
블루투스 괜찮다.
그거 퀵뷰 드리자.
누구?
너 오야르 싸발 거.
아, 쟤 주지마.
왜?
쟤 어그로꾼이야.
왜?
아무튼 고마워. 넌 기부했다. 아, 쟤 어그로꾼이야.
<laughs> 왜?
오야르 싸발거 쟤 내 방송 보는 앤데 쟤 어그로꾼이라 주면 안 돼.
아, 왜?
아무튼 고마워.
아니 일주일.
안 돼, 주지마. 쟤 주지마. 야, 고맙다. 기부했어.
와!
오케이!
와!
오케이!
와!
오케이!
와!
오케이!
와!
오케이, 힌트. 가위는 안 낸대. 그럼 보지?
응.
아. 이게 보잖아, 얘들아.
근데 그냥 하면 되지 왜 웃냐고 나를 보면서.
아. 아니, 보잖아. 그렇지. 제발! 오케이! 제발 SS 한 번만 더. 어? 오케이! 오케이!
뭐야?
오케이!
뭐야?
오케이! 오! 딸딸!
깜짝이야.
딸딸! 아, 암라바트야? 오!
뭐야, 왜 이렇게 비싸?
뭐야?
7카야.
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.
와우!
자, 본인은 이제 1조 첼시 오너예요. 보세요. 빠르죠? 근데 커브 보세요. 128, 125. 중거리 슛 슈파워 높죠? 커브 126, 124.
패스 봐.
중거리 슛 123, 슈퍼 126, 커브 125. 콰드라도 보세요. 빠르죠? 크로스, 커브, <gasps> 스피드 보세요. 자기가 세븐첸코는 그냥 차범근에 그냥 손흥민의 몸싸움하고 헤더가 되는 걸 보면 돼. 에이. 근데 상대 샤키리야 설마? 어쩔 수 없어, 샤키리면. 졸라 뛰어요. 졸라 뜁니다.
침투 봐.
이것도 될 거예요. 아, 아깝다. 이런 게 돼. 그러니까 크로스가 줘야. 알았지?
왜?
아니 왜. 아니 기다려봐. 나도 이런 거 523이잖아. 방금 세븐첸코 뛰는 척 하면서 아래로 살짝 떨어지는 거 봤어? 아래로 살짝 받아주는 거?
와.
어느 부분 조전이 얘기해봐. 7졸라로 제트리 까봐?
때려봐.
7졸라야. 아니 제발 좀 나를 의심하지 마봐. 지금 이 팀을 의심하면 안 돼, 여러분들. 됐어. 조콜. 아, 좀 제발 좀 인정을 해봐봐. 졸라였네, 조콜이 아니라.
어느 정도 보정이 있을 수도 있고.
조콜은 이게 귀찮잖아. 그럼 때리면 된다니까.
졸라라니까?
아, 졸라.
골대까지 그 가까이 갈 필요가 없어. 됐다. 이건 마무리다. 안으로 치다가. 와우, 때려 뒤. 와, 지린다니까. 굴리트 존재감 어때?
개쩔어요.
굴리트 지리죠?
개쩝니다, 여러분.
<laughs>
이게 돼? 이게
와. 아, 왜 포토 왜 썼어?
아, 미안.
아. 어? 나이스!
뭐야?
<laughs> 이게 바로 첼시! <laughs> 방금 물을 패치 좋았다. ZA, ZA. 지린다니까.
미친 거 아니야?
진짜 지린다고 자기야. 나와야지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이제 한 골 먹은 거야.
오케이.
왜? 어, 뭐야? 왜?
무슨 유머죠?
뚜사전 10점에 500개. 오, 왜?
어?
왜 우리 진팀 왜?
역전하면 500개요? 와, 굴리트, 와! 굴리트 뭐야? 뭐야, 왜 이래? 왜 이래! 어, 넣었어! 나 넣었는데? 나 넣었어! 막았어! 잠깐만! 잠깐만! 잠깐만, 나 막았는데? 넣었어! 잠깐만, 넣었는데? 아, 먹겠다.
넣었어! 나 이긴 거 같은데? 아닌가?
그거 그냥 감으로 하지.
진 거 같아.
오, 자기가 이겼어! 승차 이겼잖아! <laughs> 아니, 이거는 이긴 거야. 500개 받아야 돼. 이겼잖아. 야, 이겼네! <laughs> 씨발! 자기가 이겼는데 자기가 몰수패 당한 거고, 일단 상대는 자기한테 승차 졌네. 눈 안 보고 했는데 이겼네. 야, 이거 이긴 거잖아. 아, 나한테만 이게 내가 지금 작업관리자 들어가서 꺼서 몰수패 된 거지. 이겼잖아. 주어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and the lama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.